네, 안녕하세요. 전기공작소 및 전기시퀀스 카페지기 가미시로입니다. 자, 오늘 주제 역시 실전 모의고사 14회 대비 실전 모의고사 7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예, 자, 오늘 내용도 같이 한번 살펴보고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 달 반 정도 남은 기간, 여러분들 이제 그 전에 이제 뭐 시험을 미리 치신 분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 이제 그 기능장 필기 시험 합격하셔서 처음으로 이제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좀 개인적인 생각은 좀 그래요. 이제 왠지 PLC라는 이 부분이 뭐라고 해야 되나? 이제는 이제 전기기능장 시험이 이제 PLC 시험이 되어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자, 그러면 사실 이제 우리 기능장이니까 기능장 시험이 이제 왜 PLC 위주로 되어가느냐? 솔직히 뭐 작업형도 있고 필답도 있고 내용도 참 많은데 왜 전기기능장이 이제 PLC 쪽으로 많이 기울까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유는 뭐 간단합니다. 예, 이제 <laughs> 시대가 많이 바뀌었고, 그렇죠? 주로 이제 우리가 smart factory, smart farm, 그리고 전동 제어 관련해서 많은 제품군들이 있어요. 그렇죠? 예전에 처음에 나올 때도 뭐 IoT, 예, 사물 인터넷 관련해도 내용이 많았지만, 지금 사실 IoT도 예, 식상하죠. 예, 뭐 산업체에서는 이제 IIoT라고 하죠. Industry 뭐 Internet of Things 해서 뭐 산업 IoT다라고 했었는데, 요즘은 주로 이제 뭐 AIoT라고 할 정도로, 예, A. 사실 AIoT는 뭐 아시겠지만 AI 플러스 IoT예요. 예, 그래서 이제 인공지능을 이용한, 예, 사물 인터넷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제 플랫폼이라든가 내용을 많이 다루는데, 결국 보면은 사실 이런 산업화된 부분, 그리고 이제 시대적인 반영이 이런 이제 우리 전기기능장 PLC라는 파트에서 많이 주안점을 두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보니까 이제 좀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어떤 계산법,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실수 연산 관련해서도 내용이 이제 시험이 13에 나왔듯이 이번 74에서도 예, 실수 관련해서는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이 전기기능장의 이제 PLC라는 파트, 결국은 이제 자동 제어 파트인데, 이 부분이 이제 이런 흐름을 갖고 이제 시험에도 출제가 비중이 커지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 더 이제 사실 이제 만약에 실수연산 이렇게 나온 게 두 번째이기 때문에, 그리고 내년에 또 시험 내용이 바뀌죠. 예, 지금 현행 기준이 이제 올해 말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내년에 또 뭐 기출문제, 그러니까 공개 문제겠죠. 공개 문제가 좀 바뀐다든가, 그리고 이제 필답의 문항수가 늘어난다든가, 또는 PLC의 내용이 좀 복잡해진다든가, 그런 내용 구성도 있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가급적이면 이번 74회 때 합격을 목적으로 해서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처음부터 이제 좀 약간 좀 무거운 주제를 얘기했는데 좀 현실화된 것 같아요. 예, 그런 부분도 우리가 일을 하면서 좀 학습을 이어가도록 하시는 게 어떨까 해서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자, 오늘 74회 실전 모의고사 이제 타임차트 7번이죠. 예, 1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타임차트 1번의 내용은 그 뭐랄까 기출문제 내용을 조금 제가 변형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난이도는 참 요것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제가 지금 여기 지금 문제를 올리고 하는 부분에서 이게 난이도가 글쎄요, 이게 상급 문제는 아닙니다. 이게 중급에서 중도 보면 이제 뭐 세 가지 나눌 수가 있죠. 예, 중중도 있고 <laughs> 중상도 있을 거고 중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한 요 정도 선에서 지금 문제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출제자 분이 어떻게 문제를 낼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렇다고 너무 어렵게 낼 수는 없어요. 상급 문제를 내면은 사실상 뭐 잘 알고 계시겠지만 우리가 작업형 시험에서 PLC를 다루는데 PLC하고 이제 우리가 이제 제어반이라든가 관도 작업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이 부분 다 해서 5시간인데 사실 이제 PLC 비중이 너무 이제 난이도가 높으면 뒤에 작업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내기 힘들어요. 그래서 PLC 같은 경우는 한 40분 정도, 예, 40분에서 대부분 40분이죠. 40분 정도에서 이제 풀 수 있도록 많이 배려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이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제 실수 연산이라든가 이런 좀 복잡한 내용을 다루기 때문에 사실 뭐 문제 자체가 어렵다기보다는 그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검산을 해야 되고 확인하는 과정에 시간이 좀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예전에는 뭐 40분이면 최소한 20에서 25분 안에 ladder 작성 끝내고 나머지 뭐 10에서 15분 정도 동작 테스트를 전체적으로 해서 최종적으로 이제 감독관 통해 가지고 이제 뚜껑을 닫죠. <laughs> 예, run mode 올리고, 예, 그런 구성이었는데 사실상 지금 보면은 똑같이 20분에서 25분 짜더라도 검사한 시간이 한 20분 정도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대충 한 50분이 돼요. 여기 이제 20, 25분 안에 사실 분석도 들어가야 되고, 그렇죠. 지금 저희가 하는 게 지금 분석이니까 이 부분을 좀 빠르게 분석도 하고, 그리고 ladder 작성, 즉 좀 이제 아무래도 뭐 키보드 쳐야 되겠죠. 예, 그런 내용도 있고, 그리고 이제 검사를 좀 확실히 해야 그래도 이제 좀 세밀하게 해야 되겠죠. 해야 이제 안전하게 우리가 다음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여러분들도 이제 그런 부분을 좀 감안을 하고, 예, 신경을 쓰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일단부터 그런 내용을 좀 우리가 인지를 하고 가야 돼요. 자, 우선 이제 PLC 입출도 봐야 되죠. select가 먼저 나왔네요. 그리고 push button 램프 순서대 그대로 돼 있죠. 자, 이것도 바뀔 수 있습니다. PLABCD가 아니라 PLE, PLD, CBA 형태도 있으니까 잘 보시기 바라고요. 타임차트 1번 같은 내용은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이 부분은 우리가 이제 관련된 문제랑 약간 유사성이 좀 많아요. 물론 조금은 다릅니다만은 일단은 지금 A 패턴, B 패턴 두 가지가 있고요. 요구사항 내용에 따라서 SSA on, 그리고 SSB off일 때 타임 차트 1번 동작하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지금 A 패턴, B 패턴이 있어요. 근데 특히 B 패턴 같은 경우는 뭐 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예, 사실 이거 관련도 문제입니다. <laughs> B 패턴은. 근데 A 패턴은 관련된 이런 문제 나온 적은 없어요. 근데 유사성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실 B 패턴은 관련도 문제 풀었던 분들은 쉽게 아, 이게 어떻게 푸는 방법을 알고 계시니까, 예, 확인해 보시면 되겠지만 A 패턴이 좀 애매할 수 있어요. 요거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2번 push button PBA. 자, 지금 rising edge죠. 예, positive 들어가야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얘 딱 들어온 순간에 B하고 PLD가 점등이 되죠. 그렇죠. 그리고 2초 이후에 PLC 점등하고, 그리고 다시 2초가 경과할 때 PLA, PLE가 점등을 하는 부분이에요. 2초 간격으로 이제 점등을 하는 거죠. 예. 사실 경우도 보면 요거 한 가지 같이 이제 움직이는 거죠. 그리고 요거 하나 움직이고, 요거 같이 움직이고. 그래서 이제 같이 움직이는 거 형태가 3개밖에 없으니까 ladder도 그렇게 복잡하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봐야 될 부분은 자, 점등은 다 됐어요. 그렇죠? 점 다 됐는데 PB도 rising edge네요. 지금 볼까요? 여기 있죠? PB rising edge 시에 A 패턴 소등 동작을 시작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딱 들어왔을 때 소등 동작이 이제 2초가 아니라 1초 간격으로 지금 소등이 되는데, 지금 PLC가 들어온 상태에서 PB 딱 들어왔을 때, positive 들어왔을 때 1초 이후에 소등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1초 간격으로 PLB, PLD가 소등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PLA, PLE가 같이 소등이 됩니다. 그래서 눌러서 바로 소등하는 게 아니라 어떤 시간의 텀을 주는 거죠. 예, 눌러서 몇 초 후에 이제 소등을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소등 간격도 1초 단위로 할 수도 있고 2초 단위, 때에 따라서는 이제 각각의 시간 단위로 해서 이제 소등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는 잘 이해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지금 A 패턴을 지금 반복하는 구성이죠. 옆에 마찬가지. 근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PLB하고 PLD, 예, 앞서 얘기한 것처럼 이제 점등하고 2초 경과 후에 PLC가 점등을 했어요. 하고 이제 얼마인지도 모르지만 아직 PLA하고 PLE가 점등하기 전인데, 저희가 지금 PBB가 딱 들어오니까 지금 어떻습니까? 1초 지나서 소등이 됐죠? 그리고 자, 이 부분 PB가 들어온 순간에 지금 PLA하고 E가 점등되는 부분을 중지시켰어요. 예. 그래서 이제 뭐 특히 69회 2일차인가 3일차인가 그 내용이 있죠. 68회도 있던 것 같은데, 자, 그런 내용처럼 어떤 램프 동작이 이루어지다가 다른 입력이 들어왔을 때, 중지 입력이겠죠. 그 입력에 따라서 현재 진행 중에 있는 타이머의 램프 점등, 이거 좀 출력이 있지만 램프 점등을 멈추게 하고, 그리고 이제 소등 동작을 하는 부분이고, 자, 여기서도 이제 그 소등도 바로 되는 게 아니라 어떤 시간의 간격을 주고 소등을 할 수 있도록 처리한 구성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 만약 B 패턴은 만약에 예전에 관련도 문제 푸셨던 분들은 A 패턴 조금만 생각을 더 하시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제 여기서는 가장 주안점이 A 패턴이에요. A 패턴. 예. 그래서 이제 바로 중지하는 게 아니라 어떤 시간의 텀 주고 각각의 차이를 두고 소등하는 구성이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리고 입력이 들어오면은 다 점등하지 않더라도, 그렇죠? 예, 소등을 시작할 수 있도록 하고 점등은 멈추게 해야 된다라는 구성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B 패턴 역시 이거는 뭐 사실 관련도에도 있고 유사성 문제가 많이 있기 때문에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보자면 B 패턴은 지금 PBC죠. 예, 버튼도 잘 보셔야 돼요. 자, PBB가 지금 중지 버튼이잖아. 근데 A 패턴에서는 지금 positive죠. 예. 그리고 이제 동작 버튼 시작하는 거 이것도 포지티브. 그렇죠? 자, 그런데 지금 PBC, 여기는 PBC 눌렀다 뗄 때, 자, 폴링 엣지 시에 B 패턴이 동작이 되고, 그리고 자, 중지도 보면은 일단 뭐 내용은 나중에 보더라도 PB가 누를 때가 아니라 누르다 뗄 때예요. Negative입니다. 그렇죠? 예, 둘 다 negative예요. 자, 이렇게 같은 버튼인데 어떤 패턴에서는 positive, 그리고 어떤 버튼에서는 어떤 이제 패턴에서는 negative 형태로 해서 중지를 실행할 수 있겠죠. 예, 그런 부분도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부분 볼 때는 예, 접점을 어떤 접점을 사용하는지 좀 조심 있게 바라볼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뭐 사실 B 패턴은 많이 보셨던 분 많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PLA, 그 PLE 같이 움직이죠. 예, 점등하고 2초 후에 PLB하고 PLD, 그리고 또 2초가 지나서 마지막으로 PLC가 점등을 하고요. 지금 이 부분은 지금 다 점등한 상태죠. 그 상태에서 PB negative, 자, falling edge 시에 자, PLC는 바로 소등하고요. 2초 후에 PLD, PLB 같이 소등하고, 그 다음에 이제 PLA하고 PLE가 소등하는 구성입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이제 점등을 다 했다는 조건에서 이제 보는 거고, 만약에 중간에, 즉 여기서 지금 옆에 보면은 다시 PBC를 이제 negative 해서 동작을 시작했죠. 그래서 A하고 E 점등하고요. 그리고 B하고 D도 점등을 했어요. 근데 아직 C가 들어오기 전이야. 전에 PB죠. PB negative 접점 들어왔을 때 어떻습니까? PLC는 점등을 안 하죠. 안 하고 바로 소등 동작을 2초, 물론 2초 간격이겠죠. 소등 동작을 해서 끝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 부분은 뭐 관련도 풀었던 문제의 하나의 비슷한 유형이기 때문에 거의 비슷할 거예요. 뭐 입력하고는 뭐 동작 버튼의 입력에 어떤 positive, negative냐, 뭐 중지 버튼에 positive, negative냐, 뭐 그 차이지 사실 거의 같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차근히 한번 풀어보시고요. 풀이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 예, 그래서 뭐 그런 그 부분도 제가 유튜브에 이 풀이를 설명해 놓은 게 있을 겁니다. 예, 참고하시도록 하고요. 다음 타임차트 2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도 꽤 재밌는 문제죠. 예, 말씀드렸지만 사실 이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예, 일단 입출력도는 똑같을 거고, 예, 틀리면 출제 오류겠죠. 예. 자, 타임차트 2번이니까 특성 요거 보면은 SSA가 off, SSB가 on 일 때 타임차트 2번 동작하고요. 지금 저 2번 같은 경우 제한사항이 있죠. PBA 누른 횟수가 N이고, 그리고 PBB 요게 M이 됩니다. 그리고 각각 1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이 부분의 범위는 2부터 해서 max가 얼마죠? 5죠. 5까지 되어 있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Push button PBC 요 부분이네요. 자, negative이네요. 예.
Negative 부분, 즉 falling edge 시의 아래 동작과 같으며, 그리고 n과 m 값은 변하지 않는다. 요 좀 나중에 들어온 거는 의미가 없죠. 이런 것들은 다 의미가 없는 거네요. 예. 자, 그리고 이제 빨간색으로 보면 계산에 의해 소수점 아래는 모두 절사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뭔가를 이제 계산을 하나 봐. 계산을 해서 뭐 곱하기를 하든 뭘 하든 이제 연산을 하는데 거기에 이제 뭐점 해서 소수점 나오는데 이 부분에 대해 뭐 한다? 모두 예, 절사한다. 예, 반올림이 아닙니다. 절사는 무조건 만약 4.9가 나왔다 해도 뭐가 나오죠? 9 날아가는 거죠. 결국 4만 나오죠. 예, 반올림 부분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 되어 있네요. 계산에 의해 소수점 아래는 모두 절사한다. 자, 그렇다면 어떠한 계산을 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PLA의 점등 조건은 n의 제곱근과, 자, 이거 좀 쳐볼까요? 자, PLA 점등 조건은 n의 제곱근과 m을 곱한 값이라고 하네요. 그럼 결국은 이 말은 뭡니까? N의 제곱근과 m이죠. 그쵸. M 루트 n이네요. 그쵸? M 루트 n. 예, 이 값에서, 자, 이걸 이제 뭐, 계산을 하면은 이제 뭐가 나오겠죠. 루트가 있으니까 뭐 점, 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지. 뭐 4가나 9가 들어가면은 뭐, 그쵸. 근데 이제 소점이 나오면 이 부분은 다 날려버리고 정수만 취한다는 거죠. 그걸 취한 만큼 초 단위, 만약에 이제 4.43이 나왔다면은 얘는 날라가고 4가니까 4, 숫자 4만큼 초 단위니까 4초간 점등을 한다라는 의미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 PLB는 보니까 PLA의 반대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또 PLC는, 자, PLA는 요거고, 뭐 PLB는 어제 반대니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PLC의 점등 조건을 보니까 N과 M의 제곱근을 해요. 그러면 얘는 N 루트 M을 말하는 거죠. 예, 그만큼 또 아까 이야기하듯이 뭐 어떤 값이 나오면은 정수만 취해서 초 단위로 점등 후 소등을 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PLD는 PLC의 반대네요. 반대로 적혀 있고, 그리고 PLE와 PLE의 점등 조건은 A와 C네요. A와 C의 어떤 연산이냐면 배타적 논리 합이네요. XOR을 해서 그 값을 어디로? PLE의 점등 조건으로 하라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4번 select switch SS 입력 후 복귀할 때. 자, 입력 후 복귀할 때라는 말은 뗄 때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falling edge 말하는 건데, 사실 타임 차트 그림에도 보면 여기 때 점선이 있지만 요때 negative 접점이죠. 들어올 때 동작 중지 및 초기화를 하라고 되어 있고, 기타 구성은 타임 차트에 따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여기 NM이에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얘가 지금 얼마죠? 3이죠. 얘는 지금 PBC 누전이니까 2가 되네요. 그러면 이제 PLA의 점등 조건은 어떻게 됩니까? 이게 M 루트 N이잖아. M 루트 N이니까 M이 지금 2죠. 그럼 결국은 얘는 2 루트 3을 말하는 거고, 그렇죠? 그 PLC는 어떻게 되죠? 그대로 하면 되겠죠. 3 루트 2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럼 이걸 계산을 하니까 2 루트 3 하니까 나온 수가 이제 3, 이게 아마 1.79니까 대충 3. 얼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소수점이나 다 모두 절사하고 다 잘라버리고, 정수분 3이니까 3초만 점등하고, 그렇죠? PLB는 그 반대니까 3초 동안 이제 점등하지 않겠네요. 자, 그리고 나서 자, PLC는 어떻게 되죠? 3루트 2예요. 예, 이게 3 곱하기 되게 1.414잖아요. 계산하면은 3하고 3, 4, 10이니까 대충 뭐 4. 얼마 나오겠다. 그럼 이제 4만 취하는 거니까 4초간 점등을 하네요. 그렇죠? PLD는 그 반대가 되니까 예, 요 부분 이제 점등하지 않을 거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지금 PLB랑 PLD는 처음 이제 우리가 타임차트 2를 선택하는 부분 1번이죠. 선택하는 순간에 벌써 지금 점등한 상태가 있어야 되겠고, 그렇죠? 자, 그리고 요 동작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요 지금 이렇게 볼까요? 이렇게 좀 점을 좀 찍어서 보면은 지금 PLA, PLC가 있는데 PLC가 일단은 하고, 그러면은 뭐, 그렇죠? 이 동작 끝나면은 얘는 이제 꺼지고, 그렇죠? 얘는 어차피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렇죠? 동작 끝났으니까. 근데 지금 여기서는 이제 PLA보다 PLC가 더 기네요. 그렇죠? 4초고 위에 3초고. 자, 그리고 이따 다시 PBC를 이제 눌렀다 떼면은 또 같은 동작을 반복을 하네요. 하고 있다가 지금 이제 SSC negative 들어오니까 어떻습니까? 예, 바로 초기화돼서 다 멈추고, 그 다음에 이제 원래대로 이제 PLB랑 PLD가 점등을 쭉 이어오겠네요. 그쵸? 자, 옆에 것도 한번 볼까요? 자, 지금 얘는 좀 4가 되고 N이, 그리고 PB가 얘는 지금 5인가요? 5죠. max가 5까지니까 2부터 5까지 되죠. 그러면 이 부분은 지금 얼마란 얘기죠? 이게 이제 M 루트 N이니까 M이 지금 5니까 5 루트 4죠. 그러면 이거 루트 4는 2니까 결국 10이네요. 10초간 점등하는 거, 아, 맞네요. 그렇죠? 그리고 얘는 어떻게 되죠? 얘는 이제 거꾸로 하면 되죠. 4 루트 5예요.
이게 계산하면은 이게 2점 얼마인가 그럴 텐데, 그럼 대충 8점 얼마 나올 겁니다. 그럼 이제 정수 부분만 하니까 8 나오죠. 자, 이번에는 PLA가 더 점등 시간이 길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대충 여기서 줄을 거 보면은 대충 나오네요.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여기서 보면 PLA, PLC의 어떤 기준을 보면 되겠습니까? 예, 제일 긴 시간을 갖고 있는 영역을 갖고 우리가 그걸 갖고 이제 뭐 판단을 하면 되겠네요. 타이머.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PLE는 지금 뭐였죠? 뭐였죠? 아, A와 C에 대한 XOR이라고 했으니까 지금 사실 보면 XOR은 잘 아시겠지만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타적 논리합 어떻습니까? 우리가 만약에 A, B, 자, 결과 C라고 한다고 보면은 이렇게 되겠죠? 0001, 10, 11. 자, 배타적 논리합은 서로 다를 때 출력값이 1이 됩니다. 결국은 서로 다를 때죠. 자, 그러면은 여기 앞서 보면은 요거 좀 지우고 갈까요? 자, 이렇게 줄을 쭉 그어보죠. 예. 그리고 요것도 그어보면 요 부분이죠. 그렇죠? 자, 둘 다 들어왔으니까 아니고, 자, 얘는 안 들어왔고 얘는 0이고 1이니까 예, 출력이 1이 되네요. 그렇죠? 1초만 점등하겠네. 자, 그리고 나머지는 없잖아. 예, 그렇죠? 그리고 지금 두 번째 타임 차트 내용도 보면 줄을 그어 보면은 여기가 있고 여기 거이죠. 자, 요건 둘 다 이제 1, 1이죠. 들어간 상태에 있으니까 얘는 1이고 얘는 0이죠. 그래서 이제 배타적으로 서로 다른 값이 들어오면 PLE가 점등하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자, 뭐 특별한 내용은 없죠. <laughs> 예. 그리고 지금 이거 리셋은 여기 있죠. 지금 negative죠. 복귀할 때라고 했으니까 이 부분이죠. 여기서 이제 리셋이 이루어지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뭐 사실 큰 내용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문제가 굉장히 간단하죠. 근데 이제 사실 이것도 실수 연산 부분, 우리가 이제 여기서는 계산식 두 개밖에 없죠. PLA하고 PLC. 그래서 여기 N, M이라고 가정할 때 PLA는 M 루트 N이고 PLC는 N 루트 M이 된다. 예, 맞죠? 그렇네요. 맞죠? 예. 요 부분만 이제 계산을 해서 정수만 취해가지고 PLA, PLC 점등하고요. 그리고 PLB나 D는 반대고, 그리고 요 두 개 묶어서 XOR 연산해서 요 내용을 PLE의 점등 조건으로 하시면 내용이 끝나겠습니다. 예, 사실 뭐 타임 차트 1번보다 2번이 더 간단할 것 같아요. <laughs> 예, 부담 없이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충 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ladder 작성하면 빠르신 분은 한 15분이면은 아마 끝날 것 같아요. 예, 타임 차트 1번하고 2번 다 합해서.
그리고 뭐 동작을 크게 검사할 건 없지만 한 뭐 10분 정도에서 15분 정도 하면 한 25분에서 30분 내외로 동작을 완료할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래서 이제 PLC 업로드하고, 예, 감독관 분한테 확인받고, 예, 다음 제반 작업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오늘 내용, 예, 어떻게 보면 약간 복습적인 의미죠. 예, 물론 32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간단하지만, 예, 정수와 그리고 루트 실수죠. 정수 곱하기 실수 형태로 이제 이루어지는 문제 유형도 충분히 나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꼭 직접 풀어보시고, 예, 물론 시간도 자기가 작업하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기타 내용들은 뭐 저희 이제 유튜브 댓글이나 아니면 카페 가입하신 분들은 뭐 이렇게 게시판 통해서 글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여기 뭐 소스도 있고, 이거 동작 검사 여기 실전 모의고사 7번 있으니까 유튜브에서 찾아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다들 수고 많으셨고요. 네, 다음 실전 모의고사 8번이게 되겠네요. 8번에 대해서 한번 그때 분석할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